저거 계속 할걸? 들어가도 돼?
아, 되지 당연히.
들어가도 돼?
몽공이.
아니지?
완전.
사야 되는 건 없어. 준수야, 다 봤어? 다 봤어?
아니.
계속 보고 있어?
일로 와봐.
또 와봐.
이게 또 있네, 여기. 이거.
이거 우리 있지?
없는데?
우리 없어? 우리가 없는 것도 있어?
없어. 많아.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이것도 없네.
진짜 없는 게 이렇게 많아? 얘 새로 나온 거야, 다?
이것도 없네. 이것도 없네. 이것도 없네. 뭐 이것도 없네. 이것 저 없네.
너는
왜 이렇게 없는 게 많아.
이건 있네. 제일 큰 거 있네.
제일 큰 거 있어, 우리. 더 봐.
엄마, 저거 의자는 저기 진짜 많아.
그러네.
아, 난 이거. 이거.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와.
오빠 일로 와봐. 사자 기사의 성.
어?
이것도 이뻐.
응?
이것도 이뻐. 이게 더 이뻐.
어.
이걸로 결정했어.
이걸로?
이걸로 결정했어. 왜 이걸로 결정하면 안 돼?
글쎄, 결정은 자유지. 사진 않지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심플하다, 이건 되게.
뭐야? 몇 개야? 피규어 몇 개야?
글쎄. 와, 많다.
15개야.
이거 회사원들 그거다, 그치?
여기 이거, 이거, 이거가 있잖아.
응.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 이걸로 다시 결정했어.
그러면 안 되나?
결정하는 건 상관없어, 준수야.
여기 있네.
결정은 자유야.
뭐야, 체스판이 가짜네? 체스판이 가짜네?
아, 이거야? 만들어 놓은 게? 예쁜 것 같은데?
이거 접으면 3개야.
괜찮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
아유, 네가 더 예쁘다, 근데.
이거를 고르는 걸로 했어?
고르긴 했어. 사진 않아도.
아니, 사는 걸로 골랐어, 이거를?
<laughs> 준수야.
나 5초간 여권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야, 5초간 잃어버리면 안 되지. 1초도 잃어버리면 안 돼. 왠 줄 알아?
0.1초. 엄마 0.1초.
그거는 느껴지지 않겠지.
응?
근데 왜 안 되는 줄 알아?
왜?
엄청 당황해. <laughs> 뭐가 안 보이면?
근데
응. 여권이 안 보이면?
0.1
0.1초는 거의 느껴지지 않으니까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5초는 아주 긴 시간이야.
5초간 여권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 어떡해?
그러면 좀 힘들겠지?
주머니에 넣을 수도 있잖아.
주머니에 있어서 안 보이는 건 상관없지.
스시로 가고 싶어.
아, 오늘?
왜? 안 돼?
안 되는 건 아닌데.
엄마가 가기 싫다?
아니, 그건 아닌데 거기 워낙 사람이 많잖아.
줄을 쓸게.
왜냐하면 우리 내일 모레 일본 가면 아주 초밥을, 회전 스시를 엄청 먹을 텐데.
스시로도 맛있어. 나 스시로 갈래, 스시로 갈래, 스시로 갈래.
준수 스시로 가고 싶대. 어? 근데 우리 내일 모레
아니야, 나는 그냥 한국에서 먹을 거야. 한국은 스시로 못 먹는 데 아니잖아. 스시 못 먹는 데 아니잖아?
그럼 가는 거야?
한국은 한국 저쪽인데? 엄마 저쪽인데?
이쪽이야.
저쪽이야? 내가 봤어. 저쪽이 지름길이 아니야.
대기가 엄청 길어, 여기는. 286번. 자, 이제 돌아다니자. 엄마 비행기표 예약하게 우리 여기 신세계 가서 의자에 앉자.
왜 의자에 앉아야 돼?
비행기표 예약해야지.
그러면 비행기표가 저절로 돼?
아니, 앉아서 차분히 해야지. 어떻게 돌아다니면서. <laughs> 준수야, 일본 우리 가기로 한 게 언제냐? 오늘 가기로 했지. 언제 가기로 했어? 내일 모레 가기로 했지. 30분 전후에 결정했지. 그럼 내일 모레 가려면은 뭐부터 해야 돼? 비행기표를 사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래? 엄마 여기 앉아서 비행기표 예약 좀 할게. 준수야, 우리 286번이야.
뭐 빨리 가야 돼 우리?
아, 일단 되게 천천히 가도 돼. <laughs> 아직 멀었어.
어, 왜 이렇게 서둘러?
응, 응.
진짜 다 멀었다.
그러니까 언제 썼냐는 듯이 진짜 다 잊어버렸어, 이제.
어, 완전히. 아니, 그래도 이게 한번 벗으면
정말 3년의 세월이 정말
한번 벗으면 안 쓰게 되나 봐.
답답한가 봐, 이게 일단.
일단
비행기표가 싸지 않은데 또 수화물은 또 따로야. 그러면 액체류는 못 사온다는 얘기거든?
왜 따로야? 아, 수화물은 모두 전부 다 따로 실어야 돼.
아니. 수화물은 또 가격이 따로야. 포함이 안 됐어.
그 무거워서 안 사는 게 낫다 이거야?
수화물 가격은. 아니, 무거워서가 아니라 액체를 못 들고 타. 우리가 30kg까지는 들고 올 수 있거든. 한 사람에 10kg씩. 그 비행기의 기내에. 근데
물을 못 해야지.
액체류는 못 실어.
그럼 그 가방에는 못 넣는다. 왜 못 넣어?
이게 무슨 말이야?
비행기 안에 물을 갖고 싣고 탈 수가 없어.
액체류는
그걸로 폭탄 만들까 봐 그래.
<laughs> 우리 아니야? 우리 284번이지?
봐봐봐. 나 번호 몰라.
아, 아니다, 번호. 번호가 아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755야. 어?
물은 어떻게 했어?
물?
물은 어떻게 싸는 거야, 그러면?
물은 비행기 수화. 은수야, 근데
초밥.
아니, 아니야. 나와, 나와.
게맛살 이것도 시켜도 되는 거야? 안 눌리네. 직해 연어하고, 아, 나 고소한 거 별로 안 좋아.
양파 연어 안 먹어?
양파 연어 어디? 아, 양파 연어 이거 안 먹을래?
이거.
나 양파 잘 못 먹어.
엄마 먹을게.
나 안 먹을래. 아, 먹고 싶어?
응, 양파, 취소해, 취소.
엄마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그냥 맛이 궁금한 거야?
아니, 엄마는 이거 안 먹을 거야. 참치.
참치에서 엄마 잠깐만.
이거.
선어 뭐야? 광어. 아, 저번에 보니까 광어가 그렇게 맛이 없더라고.
별로지.
조개 오징어 중에서 새우.
새우 먹어야지. 초새우.
초새우하고 단새우와 단새우. 엄마 이거 먹을래?
바질,
엄마 아보카도 좋아하니까 이거 먹을래? 먹을래?
아보카도 무조건,
응. 자, 그래. 이건 엄마 거. 주문.
엄마 이거 먹을래.
뭐?
날치알.
아, 엄마. 그건 좀 이따가. 나 벌써 이미 다 주문을 해가지고.
좀 더 주문하면 안 돼?
어우, 더 하자, 더 해. 여기서 연어알.
이거. 연어알. 아니, 연어알 말고 연어알은 비리고, 날치알.
날치.
응, 맨 첫 번째.
날치알. 아, 나도 날치알 먹고 싶어. 엄마 하나 더 시켜도 돼? 나도.
하나 더 시켜, 날치알.
하나는 엄마 거, 하나는 내 걸로. 두 개? 그 다음에 주문할까 이제? 잠깐만.
이제 기다려서 먹어.
이제 기다려. 무슨 색이야? 보라. 게임 좀 하고 있을게. 여기가 맨 끝이어가지고 엄마가 받아줘.
무슨 맛인데?
느끼해.
느끼해?
엄마 느끼한 거 좋아하니까 먹어.
엄마 먹어줄게. 엄마 단새우 하나 먹어볼게.
엄마는 와사비.
느끼하면 이거 하나 먹어. 이거나 이거 하나 먹어. 너 좋아하는 거.
아, 제 양파, 저거는 못 먹지.
양파 연어 어디 있어?
양파 연어 아직 안 왔어. 어? 왔대? 지나갔어? 여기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준수 먹어봐. 양파 하나도 안 매워. 간장 찍어줄게.
오늘은 여기 된장국이 그렇게 맛이 없다?
진짜?
물맛이 나는데?
뜨거워, 뜨거워.
응, 뜨거워. 어때, 준수야?
뭐?
양파 연어 하나 먹어. 어. 응?
엄마, 근데 진짜로 일본 어디 스시집은 이거 연어 초밥 위에.
응. 옳지.
엄마 먹어요. 엄마가
하나씩 먹자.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맛있어.
어. 자,
난 그쪽으로 가다가
내가 큰 거. 이거 아빠. 이거 4개 다 먹고 먹어. 일단 놔둬. 2개 남으면 시켜. 2개 남으면. 방금 맛있지 않았어, 이거?
간이 맞네, 간이 맞아.
방금 먹은 거 맛있었지?
이거 간이 맞다고, 이거?
방금 먹은 게 뭐였냐면
어.
가다랑어 육회 군함.
그게 맛있어?
그게 좀 약간 매워. 고추장이 조금 들어갔어.
나 먹어도 될 만큼?
어, 먹어볼래? 하나씩 먹을래?
나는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준수 줘, 하나.
엄마 몰라?
준수 이거 하나 먹을래?
어.
먹을래?
어, 엄마 먹을게.
이거?
준수 이거 먹을래?
엄마랑 준수랑 먹어.
아니.
진짜 안 먹어?
그렇게 맛이 없는데 이거 뭐야?
이거 참치야, 맛있어.
안 먹을래.
이런 걸 먹어야 돼. 이런 거는 먹지 마.
어, <laughs> 준수는 초새우를 좋아해.
아, 양파 연어 소스 있는 건 내가 별로 안 좋아해.
엄마 먹을게.
내가 사실 소스 있는 건 별로 안 좋아해.
엄마가 양파 연어 소스 있는 거 먹을게. 엄마는 그냥 안 먹는 거 알지? 엄마 나름대로의 벌칙을 만들어서. 어떡해. 괜찮아. 두 개 남았네. 응. 먹어줄까?
어.
엄마, 나 오늘 찐가리비는 못 먹을 것 같아.
어. 그래? 그러면은 이거 하나만 먹을 거야, 오늘은?
거기까지 먹고 이거 먹고 내 디저트에서 뭐 찾아볼게.
어. 응. 그럴래? 참치 먹어줘, 엄마가?
준수야, 디저트는 밖에서 먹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왜?
준수야, 참치 먹어줘?
참치 먹어줘.
디저트는 꼭 여기서 안 먹어도 돼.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응.
인디고 열매 맛있어?
어떤 거?
인디고.
인디고?
응.
인디고가 뭐야?
열매인데 인디고 청바지 만드는 건데 열매야.
어. 어. 그래, 인디고 청바지야.
인디고 맛있어?
어, 안 먹어봤어.
인디고도 열매거든?
아, 인디고라는 열매로 청바지를 만드는구나.
엄마, 나 이거 시킬까?
어. 어, 그래. 그거 맛있어. 대롱대롱. 이거.
요거면 되겠어.
아이씨야, 떨어진 건 안 먹지만.
먹지 마.
엄마, 이런 거는 가격 소개겠지?
갖다 줘. 응. 아, 그거는 접시마다 색깔이, 그 가격이 있어.
그러니까 저런 거는 가격이 얼마인지 보여주는 거겠지?
나와, 여기. 그래서 시켰어, 디저트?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
응, 아직 멀었어.
우리 더블 연어 먹었지? 나 더블 연어 먹었지?
어, 맞아. 저번에 먹었지.
더블 연어 위에 날치알이 몇 알 있더라.
조금 비렸지, 날치알이. 그래서, 아, 연어알.
좀 그래.
엄마 그래서 연어알 때문에 여기서 연어알 안 먹긴 하는데, 나오면 돼.
대롱대롱만 그래도 배가 좀 찬다.
배불러. 근데 진짜 우리 같이 많이 먹는 애들이 여기 와서 이만큼밖에 안 먹은 거잖아.
우리 12개 시켰는데?
디저트까지 12개.
응. 날치알 2개 시켰어.
기다려. 좀 걸려.
엄마, 내가 생각했는데 그냥 만들어 놓은 거 올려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 오는 시간이 여기가 맨 마지막 자리야.
오는 시간이 오래 걸려. 근데 장단점이 있어.
뭔데?
국이 가깝잖아, 와사비랑 락교랑.
국이랑. 이제 나와.
근데 이게 온대, 온대.
근데 어디? 와? 어. 진짜 귀엽다, 귀여워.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게 뭐야?
너무
그
이게 뭐야?
귀여워.
안에 샤베트가 들어있는 거지.
좋겠다, 준수. 어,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어, 난 몰라.
이거
준수야. 아빠가 스푼 갖다 준대.
먹는 거야?
디저트 스푼 갖다 준대.
이거 껍데기 먹는 거야?
아니? 준수야, 너무 귀여워.
뭐?
어떡해.
이거 놓고 가야 돼?
가져와도 돼.
가져가도 돼.
가져가도 돼?
응.
하긴 이거는 이제 쓰레기 행위니까.
맞아. 어, 너무 귀여워.
마이쭈 맛.